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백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미주백 어머니 계좌 시월 삼 주차 주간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배당금 액수가 늘어서 이번 시월부터는 배당금 칠십만 원씩 전달했고요. 이번 주에는 시장이 크게 요동치지는 않았지만 반도체 섹터가 전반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최근 실적 발표한 엔비디아가 주가 급등을 보여줬으며 엔비디아는 무려 한 달 동안 이십일 퍼센트라는 상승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티에스엠씨도 이틀 전 실적 발표를 했는데 마찬가지로 실적이 너무 좋았고 한 달간 티에스엠씨도 무려 십삼 퍼센트라는 상승을 이뤘습니다. 방금 조사한 건데 현재 시가총액이 엔비디아가 사천육백조 원입니다. 우리나라 원으로 환산해서 티에스엠씨는 천사백십삼조 원, 현재 삼성전자는 삼백오십삼조 원입니다. 무려 열세 배, 네 배가 큰 회사가 이 한 달 사이에 이십일 퍼센트가 올랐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목요일에 발표한 미국 소매 판매 지수는 예측치 영 점 삼보다 큰 영 점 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를 제외한 근원 소매 판매도 예측치보다 큰 영 점 오 퍼센트가 나왔고 강한 미국의 소비 심리를 엿볼 수 있으며 여전히 미국의 경기는 탄탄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용도 강세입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측치와 같게 나왔고 지난주보다 많이 하락했죠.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측치보다 약간 낮은 백팔십육만 칠천 건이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에 페드와치 금리 인하 가능성은 이십오 비피가 구십구 점 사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상승했습니다. 어찌되었든 십일월에도 인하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고로 미국 대선 후보 경쟁률은 해리스가 리얼 클리어에서는 앞서고 있지만 폴리마켓에서는 트럼프가 우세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가 영 점 구구 퍼센트 상승, 나스닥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국내 코스피는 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유가는 지난주에 칠십오 달러였는데 현재 육십구 점 삼사 달러로 최근에 많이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환율이 최근 많이 상승했습니다. 현재 달러당 천삼백육십구 원입니다. 그리고 어머니 배당 주식 일주일 동안 등락을 살펴보면 TQQQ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 GPIQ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 GPIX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 비에스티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 에이치와이티 일 점 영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주가는 하락했지만 하지만 환율 영향으로 총 평가금이 상승했는데 이번 달 평가액은 일억 팔십만 원이고요. 지난주와 비교해서 이백육십육만 원, 약 이백칠십만 원 상승했습니다. 현재까지 주식만 평가수익 십팔 점 구오 퍼센트이고요. 배당금 포함하면 이십팔 점 구오 퍼센트, 수익 삼천백팔십사만 원입니다. 차트 보시면 수익률 지난주에 십육 점 오삼 퍼센트에서 이번에 십팔 점 구오 퍼센트로 상승한 거 보이시죠? 참고로 어머니 계좌는 원금이 일억 일천만 원 고정이고요. 더 이상 투자하지 않고 매달 배당금 칠십만 원씩 어머니께 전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총 배당 누적액은 천백만 원입니다. 우리 미주백 가족 여러분, 시월 세 번째 주 고생 많으셨고요. 최근 비가 와서 날씨가 급급합니다. 환절기 감기 주의하시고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루어보시죠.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